안녕하세요. 여린수박입니다. 아까 올렸던 액체괴물 영상이랑 또 액체괴물 영상을 올리라고 해요. 이거는 제가 액체괴물, 여러분, 제가 아까 만들었던 액체괴물 있잖아요. 이게 그거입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작년 때 만들었던 액체괴물이에요. 뻑뻑해졌어요, 많이. 근데 얘는 제가 화면에는 야광으로 보이지만 야광이 아니라는 것. 그럼 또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꾹꾹꾹꾹꾹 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가 있잖아요. 여린 수박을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? 여린 여린 수박박. 어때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어떤 노래가 더 좋을지. 그럼 먼저 누가 제일 느낌이 나은지 볼게요. 얘도 상당히 뻑뻑한 거 빼면 느낌이 좋아요. 아이고, 손이 보이네. 오, 얘는 부드럽네. 흰색이랑 어울리다. 그럼 장난치지 말고. 얘가 제일 부드러우니까 얘는 승! 탈락! 니 저리 가. 아따가, 씨. 잠만요. 아이고, 액기를 날렸는데 저 세상까지 갔다 왔어. 아이고, 그럼 아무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